네, 오늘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오공칠삼팔육 물건입니다. 아파트 물건이고요. 송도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어, 일단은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백구십 다시 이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백오 동 십삼 층 천삼백오 호 물건이고요. 건물 면적은, 어, 백십오 점 구팔 제곱미터 됩니다. 평형으로 따지면은 약 삼십오 평 정도 되는, 어, 전용 면적이 한 삼십오 평 정도 되는 물건입니다. 예, 살펴보면은 이제 간단하게 또 이제 살펴보면은 그 매각 물건 명세서를 통해서 해당 물건은 현재 임차인이 있고, 그렇지만은 최선순위 설정 그 기준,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십사 년 일월 육일로 이렇게 설정돼 있고, 그 이후에 이제 임차했으므로, 어, 이제 인수되지 않은 그런 이제 말소되는 그런 임차권입니다. 임차인입니다. 하다못해 해당 임차인은 이제 그 실거주자, 그러니까 이제 채무자와 이제 조카 사이인 걸로 나와 있으니까 이건 인수되지 않는 이렇게 소-, 소멸되는 그런 임차인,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임차인인데, 조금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이제 실 소유자가 이렇게 이제 거주 중인 물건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임대하고 있는 임차인은 아니다 보니까, 어, 잘 구슬려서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명도시에 얘기해, 잘 얘기해서 이렇게 내보내야 되는, 협의해서 내보내야 되는 그런 물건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제 그 물건 자체가 북쪽, 북향 쪽을, 북동 쪽을 이제 바라보는 물건이더라고요. 예, 보시면은, 예, 여기 보면은, 예, 여기 이제 북쪽, 이게 여기 남쪽, 그러니까 이제 건물 방향이 여기 북쪽이라고 보면은 여기 한 동쪽 되겠고, 어, 약간 이제 비스듬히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하면은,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비스듬하게 돼 있다는 얘기죠. 예. 여기가 북쪽, 그리고 여기가 남쪽, 그리고 여기가 동쪽이니까 해당 이제 그 천삼백오 호는 요렇게 이제 그, 어, 채광은 그나마 이제 햇빛은 요쪽 부분이 이제 좀 들어오겠네요. 예. 북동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예, 그런 물건이고요.
그래서 여기가 거실이니까 이쪽이, 이쪽이 거실이니까 이제 아까 전에 이제, 어, 생각했던 것처럼 여기가 북쪽, 그리고 여기가 동쪽. 그래서 역쪽 부분이 또 이제 채광이 좀 들어올 법한, 네, 그런 물건이죠. 예. 그래서 거실이 이쪽에 있고 거실이 기준이 되고 북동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어, 아파트 물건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이쪽이 이제 그 현관 입구 이쪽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방 하나, 둘, 세 개 되겠고, 어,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그 한 실평수가 한 서른다섯 평 정도 되니까 뭐 그렇게 이제 좁지 않은 괜찮은, 괜찮은 넓이의 이제 그런, 어, 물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이 위치 소재지 대략 보면은, 어, 가까이에 또 홈플러스가 있네요. 홈플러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근처에 또 공원이 이렇게 쫙 있어요. 송도가 워낙 이제 그 공원이 많죠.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또 지하철역이 테크노파크역이 있고, 그 다음에 가까운 역이, 어, 지식정보단지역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 입구는 이쪽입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가까운 입구가, 어, 이쪽 부근 쪽으로 되는데, 그러니까 이쪽 부근 쪽으로 되잖아요. 이쪽, 이쪽으로 이제 나와서 만약에 역을 가려면은 이렇게 가야겠네. 예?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십일 분, 음, 팔백육십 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어, 가까이에 테크노파크 역이 있다. 예, 그리고 이제 홈플러스는 이제, 어, 더 가깝죠. 예. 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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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도보로 한 팔 분 정도 되는 거리, 어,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겠네요. 아무래도 이제 횡단보도를 또 건너야 되니까.
횡단보도 건너게 그런 것까지 치면은 한 십오 분 정도? 예, 넉넉 잡아 도보로 아주 가까이 있는 거리에 뭐 홈플러스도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 아울렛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이제 그 지하상가 트리플 스트리트가 쫙 이렇게, 어, 이렇게 현대 아울렛과 트리플 트리-, 스트리트가 지하로 해서 쫙 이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살기는 아주 그 뭐 편리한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근처에 뭐 연세대학교 국제 캠퍼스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해당 입지, 현재 지금 이쪽 부근은 한창 그 공사 중입니다. 예. 계속해서 개발되고 있고, 무슨 뭐, 뭐 인하대 캠퍼스 들어온다고 하고 있고, 뭐 이제 뭐 주택단지도, 어, 들어오고 있고, 뭐 그렇게 이제 그 기반시설 그 공사를 하고 있는, 어, 중입니다. 예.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 그래서 현재 그 해당 부동산은 이제 감정가가, 또 감정가도 한번 좀 살펴봐야겠죠. 예. 감정가가 십일억에 돼 있습니다. 어, 근데, 어, 좀 이제 그 확인해야 될 사항은 이제, 이제 그 감정평가의 그 거래 시점이 지금으로부터 한 이 년 전이잖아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팔일. 어, 거-, 그런데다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 한창 이제 그, 어, 부동산이 여기 송도 지역 이제 그 아파트 그 가격이 최고점에 이르렀을 때 이제 그 매매된 사례로 감정을 했다 보니까 지금하고는 좀 괴리가 많이 큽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부동산에 내놔져 있는 여기 물건 보면은 대부분 다, 어, 일단은 이제 뭐 십일억은 좀 제껴두고 좀 낮은 가격 뭐 팔억 팔천, 팔억 삼천, 예, 그 다음에 칠억, 팔억 삼천 이렇게 나와 있고, 어, 뭐, 이, 뭐 십일억이나 뭐 이런 거는 좀 제껴두고요. 어, 예상 이제 그 평균 가격은 뭐 실거래 급매로 하면은 진짜 판매될 가격이라고 하면은 한 팔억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정도의 판매가 된다, 어, 라고 생각을 하고, 어, 물건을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죠. 그래서 근처 한번 이제 촬영을 했습니다. 한번 보죠. 해당 물건, 어, 주변을 좀 촬영을 했어요. 네. 이렇게 총 한 사십오 층 그 아주 좀 뭐 고층 아파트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여기는 입구 쪽입니다.
예, 입구 쪽 이렇게 찍어 봤어요. 예. 입구 쪽, 이 게이트 A라고 적혀져 있죠. 예. 그래서 상가가 이렇게 보이고, 또 이제 근처에 또, 어, 공원도 보이고요. 예. 그리고 다음 영상은 입구를 지나서, 어, 이렇게 백오 동 쪽으로 향하는, 향하고 있는 그런, 어, 영상입니다. 뭐 지나다가 또 이제 놀이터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건물 자체가 백오 동입니다. 예. 예, 놀이터 보이고 있고요. 예, 계속해서 진입하고 있습니다. 예, 좀 건너뛸게요, 영상은. 예. 제가 걸음이 좀 느려서 <laughs> 천천히 찍었어요. 예. 이거는 백오 동, 예, 백오 동 그 뒤편 모습이고요. 예, 뒤편에 보면은 뭐 경로당도 있고, 예, 주변에 이제 그 여기 입구 보이죠? 입구 나와 있고, 백오 동. 여기에 또 이렇게 이제 그 조경을 또 이렇게, 어, 뭐 물도 흐르게 만들어 놓고, 또 이제 뭐 운동시설도 뭐 갖춰 놓고, 어, 그래 놓은 것 같더라고요. 해당 아파트 건물은 꽤나 좀 이제 그 고급스럽게 지어진 것 같아요. 근처 조경도 좀 신경이 많이 쓰여져 있고, 아무래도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나무가, 나뭇가지가 앙상하다 보니까 지금 풍경은 좀, 어, 볼품 없어 보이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어린이집도 있고, 예, 어린이집도 보이고 있고요. 여기 어린이집 보이죠? 예, 엄청 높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이쪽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여기 지하 주차장하고 이렇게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그, 예, 밖에서 이렇게 지하 주차장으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예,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엘리베이터하고 바깥 엘리베이터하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진입을 해봤고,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 보면 여기 지하 이 층이었는데 이렇게 이제 주차장 모습이에요. 뭐 전기 충전할 수 있게 뭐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고, 전기 충전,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이제 주차장이 이렇게 시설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그 엘리베이터 지하 이 층 쪽, 어, 내부인데, 어, 엘리베이터는 총 세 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비상용 엘리베이터까지 합하면 총 네 개죠. 한 건물에, 어, 총 네 개의 엘리베이터가, 어, 자리하고, 어, 자리하고 있습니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비상용 엘리베이터, 예, 보이고 있고요. 네, 그거고요. 그 다음에 영상은 이제 십삼 층에서 가, 찍은 모습인데, 뭐 십삼 층 안에까지는 못 들어갔겠죠. 뭐, 어, 십삼 층 천삼백오 호 앞에 이렇게 그 보시면은 천삼백오 호, 예, 천삼백오 호 현관 앞에 또 자전거가 이렇게, 예, 보시면은, 예, 이렇게 자전거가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이제 그 천삼백오 호, 예, 천삼백오 호고요. 예, 앞에 이제 그, 어, 자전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거 보면은, 어, 주차되어 있는 거 보면은, 어, 현재 임차인분이 살고 계시다라는 것을 얼추 이렇게, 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어, 제가 생각하는 여기 이제 그 물건 가격은 뭐 딱 잡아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현 시세는 한 팔억 정도의 거래가 될 것 같아요. 예. 팔억 정도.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까지 이제 그 임차인이나 명도에 대해서는 크게 어려울 것 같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제 현 소유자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참고하셔서, 어, 어, 전략을 좀 세우셨으면 좋겠고요. 해당 물건에 대해서 뭐 명도라든지 경매 물건 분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만약에 문의 주시면은, 문의 주시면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땅마루 부동산이었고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